지난 이천칠 년 이후 십팔 년 만에 도민체전을 치르는 삼척시의 대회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주어질 때마다 성공적인 계획 예정과 애정을 주시면서.
올해로 육십 회째를 맞는 강원특별자치도민체육대회를 백 일 앞두고 시청 앞에는 카운터보드가 설치됐습니다. 삼척시는 카운터보드 제막을 계기로 각종 경기 시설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 작업도 속도를 내 대회 전까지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올해 도민체전은 족구와 합기도 등 지난해 양양대회보다 두 개 종목이 늘어난 마흔세 개 종목 만 이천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할 전망입니다. 역대급 선수단이 지역을 찾는 만큼 삼척시와 자원봉사센터, 체육회를 중심으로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협력체계도 구축했습니다. 삼척시는 차질 없는 대회 준비를 약속했습니다. 올해로 육십 회째를 맞는 이번 강원도민체전은 수소도시 삼척에서 함께 뛰자 강원도민을 구호로 오는 오월 삼십일부터 닷새간 펼쳐집니다.